뒷번호 삼일삼사 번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어, 저는 인천에 제 명의로 두 채의 아파트 그리고 아들 명의로 한 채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세 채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다 매도하고 서울로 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투자 매수 시기로 지금이 적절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본인 명의로 두 채, 아드님 명의로 한 채, 이 세 개를 모두 정리하고 서울로 좀 들어가고 싶다. 그것도 재개발 투자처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하나하나 좀 풀어갈 게 많을 것 같은데 대표님 바로 도움 주실까요?
네. 어, 우선 그 재개발 투자 시기에 대해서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재개발에 대한 어떤 특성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재개발은 쉽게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얘는 뭐냐면은 비용이에요. 비용. 얘는 수입이에요. 수입. 어떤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재개발이라고 하는 거는 정비사업의 하나잖아요. 그런 어떤 A 지역이 재개발한다 그랬었을 때 그런 정비사업은 이 두 가지를 맞추는 행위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비용은 거기 있는 조합원들의 자산, 이거는 이제 평가하면 나오죠. 평가해서 그거를 다 내놓고, 그 다음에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돈을 빌려서 금융비용이라는 것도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운영비용도 발생이 되고, 기타 잡비 등등 사업비, 이런 비용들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 이 비용이, 이 비용이 예를 들어서 백만큼 들어갔더라. 그러면은 사업 후에 수입도 백이 나와야 돼요. 백이 나올 때 이 수입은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하고 합친 게 수입이에요. 조합원 분양가가 이 예, 이거는 예상이죠. 예상. 예상을 할 때, 자, 우리가 주변에, 주변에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다. 그러면은, 아, 우리는 일반 분양가를 대충 한 팔억이나 구억 정도 하면은 되겠구나. 그러면은 팔, 구억 정도로 가정을 했었을 때 예상되는 일반 분양가를 다 계산했더니, 아, 오십 정도 나오더라.
그러면은 조합원들은 나머지 오십을 내야 되는 거예요. 조합원들이. 그런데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파트 가격이 흐름에 따라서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주변의 아파트가 십억이 아니라 십사억, 십오억이 돼버렸어요. 그럼 어? 일반 분양가를 팔, 구억이 아니라 우리는 십삼억에 분양을 해도 되겠네. 그래서 십삼억에 분양을 예상해 봤더니 일반 분양가가 계산했더니 칠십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조합원은 삼십만 내면 되죠. 그러면 조합원들이 좋아졌죠. 좋아졌죠. 그런데 그 반대로 주변 아파트가 십억 하던 것이 떨어져서 팔억 가요. 그러면 이제는 일반 분양가를 팔억이 아니라 칠억이나 육억이 해야 돼요. 그렇게 계산하고 봤더니 일반 분양가 다 합친 게 아, 이제는 삼십오, 사십밖에 안 돼요. 그러면 조합원들이 육십만큼 내야 되죠. 그럼 추가 부담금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요게 기본적인 재개발에 대한 툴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재개발 지역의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어서 조합원 부담은 줄어든다. 고로 더 좋아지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더 많이 붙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일반 분양 가격이 떨어져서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될 분담금은 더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프리미엄이 더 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재개발에 대한 투자 시기는 프리미엄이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것이 투자 시기죠. 근데 이게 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투자 시기가 아니죠. 결국에는 아파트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서 비싼 시기에는 재개발을 투자를 하셔도 남는 돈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은 추가 부담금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재개발 사면 다 플러스가 아니에요. 그런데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을 때 재개발을 사게 되면 그때는 아파트 가격이 조금만 반등을 해도 나는 투자해야 될 비용 자체가 그만큼 더 줄어들고 추가 부담금이 줄기 때문에 나는 그만큼 더 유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개발의 투자 시기는 아파트의 흐름하고 상당 부분 흡사하게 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재개발 투자 시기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난 다음 바닥 권역을 헤맬 때 그때가 재개발 투자 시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역으로 이천이십일 년 아파트 고점일 때, 이십이 년 이럴 때 재개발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 중에 뭐 백 퍼센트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은 그거를 투자하신 분들이 마진을 얻지 못해요. 또 마이너스로 자산을 감소시키고 투자, 투자에 대한 이익은커녕 내 자산이 더 마이너스로 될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재개발 투자 시기는 아직은 멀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매도는 진행해서 서울로 입성하려는 생각은 좋지만 매도는 지금 진행을 해야 되지만 재개발 매수는 아직 멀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